아, 갑자기 눈물이 나냐. 바프 사십 일 남았는데. 행복한 바디프로필 준비. 이런 바프도 있는 거지. 어떻게 사람이 계속 닦고야만 합니까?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다. 뭔가 다이어트 성공하고 운동에 이제 재미를 조금 느끼면서, 그러니까 내가 마른 모습, 몸짱의 모습 그걸 남기고 싶은 게 아니고 그냥 그렇게 고, 좀 뚱뚱했던 예전 내 모습이랑 지금 내가 잘 해오고 있는 식습관, 운동 습관 이런 걸 잘 들였다. 지금 내가 정상을 뭔가 근육도 정상, 체지방 정상이라는 지금 현재 상태가 기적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나는.
아, 그럼 지금 이 기적의 상태에서 기념 촬영을 하고 싶다.
그래, 그 체지방률이 정상인 적이 없었으니까.
맞아.
음, 기적이야 이건. 이걸 내가 유지할 수 있, 유지를 해야지. 근데 정상 범위를 유지를 하는 게 나는 제일 목표니까.
음, 음,
그 적당히 맛있게 먹고 이제 정상 범위를 유지하자. 뭐 그런 거지.
음.
그런 느낌으로 그냥 남기고 싶었어.
어,
어, 그래서 남들은 뭐 근육질 몸이나 체지방률이 십 퍼센트대, 뭐 어떤 사람은 한 자리, 여잔데도 체지방률이 한 자리대를 뭐 기록하면서 바디 프로필을 찍은 사람들도 있더라고.
음.
그런데 이제 내 나름대로 생각을 해봤을 때는
그거 내 거야. 그거 내 건데.
음, 냄새만 맡아본 거야. 아, 냄새 좋다. 여자가 가임기 여성이 나는 이십 퍼센트 이하로 체지방률이 떨어지는 거는 조금 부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을 하는 그 나도 이제 막연하게 그냥 좀 날씬해진 내 모습을 그냥 좀 이쁘게 남기자라는 생각으로 이제 헬스장에 가서 피티도 받고 바디 프로필 준비하는데 선생님이 나한테 체지방률을 정하라는 거야. 내가 원하는 체지방률이 어느 정도인지 정하면 도와주시겠다는 거야. 근데 그 질문을 받고 어, 선생님이 제시한 건 십오 퍼센트야.
정해졌구나.
근데 나는 이제 십오 퍼센트라는 체지방률이 와닿지가 않았어. 왜냐면은 내가 이제 이십 대 때 여성병원에서 근무를 했었잖아.
음,
그때 이제 체지방이 굉장히 많은 것도 질병을 야기를 해, 물론.
음,
뭐 염증 질환이나 여성 질환도 많이 야기를, 호르몬 교란도 일어나고 많이 문제가 있는데 체지방이 너무 없는 것도 사실 문제가 있거든.
음,
그것 때문에 병원에 오시는 분들도 있어.
음, 음,
심각한 다이어트로 인해서. 그래서 나는 병원에서 좀 그런 문제를 겪는 사람들을 종종 봤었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의 체지방률이라는 게 사실 나한테는 와닿지가 않은 거야.
음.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근데 사실 체지방률 십오 퍼센트면 정말 복근도 보이고 근육이 이쁘게 보이는 몸이라는 거는 내가 사진을 봐서 아니까. 근데 이번에 사진 한 장을 찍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 해야 할까? 이제 마흔을 앞두고 이제 뭔가 인생의 한 페이지를 정리하는 느낌으로 사진을 찍는데 한번 그런 도전을 해볼까? 아닐까? 내가 생각하는 그 아름다운 몸, 미의 기준이 어디에 있을까라는 생각을 이제 많이 하게 됐어. 선생님한테 그 질문을 받고. 그리고 생각을 한 끝에 나는 가임기 여성이 십 퍼센트대나 한 자릿수의 체지방률을 가지는 것이 좀 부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결론이 났어. 내가 원하는 체지방률 생각해보니까 이십이 퍼센트인 것 같은데 지금 어제 이십사 점 오 퍼센트였거든?
음. 음.
그래서 좀 마음이 푸근해졌네. 목, 목표에 좀 닿았다고나 할까?
아.
<laughs> 목표가 굉장히 느슨한 편이야.
음.
음. 찍을 수 있는 이라기보다는 이제 사진이 예쁘게 나오는, 근육이 이제 좀 선명도가 있게 나오는 체지방률이 십오 퍼센트 이하. 체지방률 십 퍼센트대라는 게 내가 오랫동안 정말 운동을 즐겼어. 식습관도 좋아. 그래서 일 년에, 일 년에 뭐 조금씩 조금씩 체지방률이 서서히 낮아져서 몇 년에 걸쳐서 내가 십 퍼센트대에 안착을 했다. 그런다면 아마 부작용이 없을 거야. 근데 내가 다이어트를 해보니까 너무 급작스러운 다이어트, 과격한, 급격한 다이어트나 체중의 변화는 오래 유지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내 생각엔 다이어트를 할, 한다면 무조건 처, 서서히 빼는 게 유지하는 듯 하면서 한 번씩 감량. 나 같은 경우는 지금 십 개월 동안 십 킬로그램를 뺐어. 그러니까 그냥 어림잡아 생각해보면 한 달에 일 킬로그램잖아. 근데 그런 식으로 난 그냥 처-, 서서히 빼고 싶은 거야. 내 몸의 변화를 적응할 시간을 천천히 충분히 주면서 변화가 되는 듯 안 되는 듯.
음.
굉장히 근데 더디지. 뭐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어. 근데 십 개월 전에 나를 본 사람과 지금 나를 보는 사람은 이제 놀라면서 묻지. 어떻게 이렇게 뺐냐고. 근데 절대 난 단기간에 뺀 게 아니고 한 달에 일, 이 킬로그램 감량이 되면 잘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냥 서서히 뺐거든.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꾼다. 운동하는 재미를 들인다. 식습관에 뭐 어떤 내가 좋아하는 단백질의 맛을 들인다. 어떤 단백질이 내가 좋아하는지 찾는다. 어떤 야채를 내가 좋아하는지 찾는다. 이런 느낌으로 이제 다이어트를 해온 거야. 근데 그 다이어트가 나한테는 맞고, 그리고 운동도 너무 과격한 거는 이제 내가 신체 능력이 따라가지도 않을 뿐더러 그거를 유지할 자신이 없으니까. 내가 지금 스쿼트 삼십 킬로그램 메고 하기도 힘든데 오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를 멜 수 있는 거를 단기간에 할 수 없잖아. 근데 내가 그거를 일 년을 공을 들여서 매일매일 운동을 가서 서서히 늘린다면 일 년 후에는 그렇게 될 수도 있겠지. 그러니까 나는 정말 멋진 바디 프로필을 남기고 싶다면, 근육질의 몸을 남기고 싶다면 이, 삼 년 후를 바라보는 거야. 그런 식으로 바디 프로필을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게 나한테 맞는 것 같고 건강을 해치지 않으면서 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
바프 끝나고도 유지 못할 거를 난 안 하겠다 이거지.
음,
바프 끝나고 막 폭식이 오고 막 먹방을 찍거나 그런 걸 안 하고 바프 전에도 먹방을 <laughs> 찍- 찍겠다는 거지.
음,
뭐 오뎅 한 개, 뭐 떡볶이 세 입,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어, 음,
울고 싶다. 아니 그래도 내 새끼들 먹여야 되니까 해야지.
어.
나는 나고 나는 나는 빼야 되고 애들은 커야 되는데. 꿀꿀. <laughs>
<laughs>
어떡해. 어색하다. 됐어.
오, 맘만 본 거야?
응, 됐어.
대단하다.
만족스럽다. 다이어트 할 때도 너무 마음을 괴롭게 안 가졌으면 좋겠어. 식탐이, 나 같은 사람 식탐 많은데 난 이렇게 생각하려고 그래. 식탐이 있어서 먹을 때는 이렇게 맛있는 걸 즐기면서 먹고 이런 게 좋고, 또 다이어트를 할 때는 나 자신을 위해서 노력하는 내 모습이 좋고, 난 항상 좋은 걸 생각하려고 해. 그래서 그렇게 좀 긍정적인 면을 보면서, 그리고 뭐 한두 달, 예전에는 두세 달 사이에 이걸 끝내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거든. 근데 그걸 하면 두세 달은 하더라도 유지를 못 해나가거든, 사실. 그러지 말고 그냥 우리 인생을 길게 봤으면 좋겠어. 그냥 십 년 후에 내가 지금의 나를 생각한다면 그때 참 열심히 노력했다, 잘했다 할 수 있게? 어, 뭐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어. 그리고 뭐 한 이, 삼 년 뒤에는 뭐 마름으로 갈 수도 있겠지.
음, 천천히.
내 운동을 진짜 좋아하면.
음,
풀코스 막 뛰고 하면.
그래. 나 우리 런숙이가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
맞아. 맞아. 어, 맞아. 그게 나한테 제일 중요해.
음,
정신도, 몸도, 정신도 아프지 않은 게 제일 중요해.
음. 그래서 하나 더 먹어.
됐어. 이제 만족스러워, 이제. 나 그리고 이제 한 개만 먹어도 만족스러운 이 느낌을 느끼는 게 너무 감사해.
음. 어.
어. 어, 갑자기 울컥해지네. <laughs> 너무 감사하다. 정상적으로 이렇게 맛있는 거 감사하게 먹을 수 있는 게. 갑자기.